여러분 반갑습니다. 베이비네임스의 박상원 원장입니다. 2021년 신축년이 밝았습니다. 오늘 눈이 굉장히 많이 내렸는데 신축년을 축복해주는 축복의 눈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여자 이름, 남자 이름 베스트 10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 텐데요. 과연 2021년에는 어떤 이름이 유행을 할지, 또 어떤 이름을 쓰면 좋을지 한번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성명학을 진행하고 있는 박상원 원장이고요. 저는 우리나라에선 가장 많이 팔리는 작명책 중에 하나인 아기운이 쑥쑥 예쁜 이름, 좋은 이름, 천이라는 책을 쓴 저자입니다. 이 책에 보시면 많은 이름들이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 이름 지으실 때 꼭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베이비네임스 채널에서도 이름에 관련된 많은 동영상 강의들이 있으니까 엄마 아빠들은 이름을 짓기 전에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신축년. 신축년은 어떤 해인지 한번 여러분이 이름을 짓기 전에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갑을병정 무기경 신임계, 이 천간에서 신은 새롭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신해에 태어난 아이들은 굉장히 총명하고 기획력과 계산 능력이 빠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사리 분별에 굉장히 능력을 발휘를 합니다. 주역에서는 8번째 괘이기 때문에 어떤 회복과 재생을 뜻하기도 해요. 코로나19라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 2021년은 그것을 다시 회복하는 아주 귀중한 해가 되지 않을까 저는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신날에 태어난 아이들은 보여지는 것 그리고 만져지는 것, 그것이 세상의 진실로 인정을 합니다. 굉장히 문과적이기보다는 굉장히 이과적인 세상에 태어난 아이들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소, 신축, 축, 소의 의미는 무엇이냐 하면 소는 굉장히 듬직해요. 하루 종일 밭을 가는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는 한번 시작한 일을 끝까지 이뤄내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는 이 정승의 성품을 또 말하기도 합니다. 어떤 좌고 우면하지 않고 자기가 믿는 진실을 향해 성실하게 꿈을 이뤄가는 아이가 소의 성품을 가진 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축년에 태어난 아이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저는 이렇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 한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과학자는 신축년에 태어난다.
저는 올해 태어난 아이 중에 우리나라의 노벨 과학상을 안겨줄 훌륭한 아이들이 많이 태어날 것이라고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그럼 여기에 기준해서 남자 이름, 여자 이름 베스트 10을 한번 결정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이름 지을 때 좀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대망, 여자 이름 10위, 지민. 지혜로울 지자, 옥돌 민자, 지혜를 갈고 닦아 옥처럼 빛나는 사람이 되라. 예. 여자 이름 9위, 서현. 예, 책서자, 밝을 현자, 문장과 학문으로 세상을 밝게 비추라 라는 뜻이고요. 여자 이름 8위, 민서. 이 민자는 민첩할 민자, 차례 서자 이렇게 되는데요. 총명하게 순리대로 사는 아이가 되라 이런 뜻입니다. 여자 이름 7위, 비단나자, 향기은자를 써서 비단처럼 아름답고 온화한 사람이 되라. 예, 온화할 은자, 향기은자 이렇게 되는데요. 비단처럼 굉장히 아름답고 그리고 내면이 굉장히 편안한 사람이 되라 라는 뜻입니다. 이예나 6위, 예술적 재능이 뛰어나고 조화로운 사람이 되라. 이 예술할 때 예자예요. 예. 제주 예자, 그리고 예, 비단 나자. 이 비단은 예, 씨줄과 날줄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비단이 되죠. 예, 조화롭다라는 뜻이 있어요. 여자 이름 6위, 5위, 서우, 새벽 서자, 예, 지부자. 이 새벽의 푸른빛으로 온 우주 공간을 채우는 아이가 되라. 새벽은 새로운 학문과 문명을 여는 첫 시작입니다. 그래서 서우 5위로 한번 배정을 해봤고요. 이번엔 4위 시야, 처음 시자, 예쁘라자. 예, 용모도 예쁘지만 창의적인 생각으로 세상을 열라. 아름다운 용모와 창의적 생각으로 세상을 여는 아이 시야 4위고요. 자, 3위 예, 기쁘리자, 편안한 안자를 사용해서 공부하는 즐거움으로 늘 편하고 행복해라 라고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여자 이름 3위에 랭킹이 됐고요. 그 다음 여자 이름 2위 예, 하윤, 정의롭고 진실한 성품으로 세상의 리더가 되라. 하자 파자로 풀면 날 일자에 플러스 예, 발을 청자입니다. 예, 태양이 정 가운데 떠 있는 형상이니까 정의롭다라는 뜻이고요. 이 진실로 윤자는 예, 만윤자라고도 얘기해요. 그래서 어떤 세상을 이끄는 리더, 맏이가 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의롭고 진실한 성품으로 세상의 리더가 되다. 리더가 되라. 하윤 2위. 대망의 1위 발표하겠습니다.
예, 지아, 지혜로울 지자, 높을 아자. 예, 지혜의 최고 높은 곳에 있는 이 아자 보면 매산에 내가 서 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혜의 산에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아이가 지아. 그래서 큰 지혜로 귀한 곳에 닿아라. 여자 이름 1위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1위부터 10위까지 한번 쭉 불러드릴게요. 지아, 하윤, 이안, 시아, 서우, 예나, 나은, 민서, 서연, 지민. 이 10개 이름이 2021년 여러분께서 우리 아이의 이름으로 써도 좋을 이름입니다. 물론 엄마 아빠가 생각에 따라서 예은, 예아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좀 만들어 보셔도 돼요. 그러나 여기에 있는 한자들을 좀 사용을 하셔서 이름을 지으시면 2021년에 잘 맞는 우리 아이의 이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자 이름 베스트 10을 알아봤으니까 이번엔 남자 이름 베스트 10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들 babynames.co.kr에 나와 있으니까 그 이름의 내용들은 더 자세하게 읽고 싶으신 분들은 공지사항에 가서 유튜브나 게시판에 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남자 이름 베스트 10, 10위, 로운. 예, 길로자의 큰 물결 운자. 큰 물결, 세상에 큰 물결을 일으킨다. 예, 새로운 문화로 세상에 길을 연다라는 뜻입니다. 로운이라는 이름이 남자 이름 10위에 랭킹이 되어 있고요. 자, 9위 우현, 예, 넉넉할 우자, 그 다음에 검을 현자. 이 검을 현자는 지혜를 뜻해요. 검은색을 뜻하고 그리고 물수를 뜻합니다. 우는 넉넉할 우자, 예, 넉넉한 마음, 그리고 올바른 정신, 올바른 지혜, 넉넉한 마음과 깊은 지혜로 행복한 사람이 되어라. 그러니까 어떤 삶의 균형감을 가지고 살라라는 뜻입니다. 남자 이름 8위, 예, 주인자의 근원원자, 창조적인 생각으로 새로운 가치의 주인이 되라. 근원은 샘물, 어떤 창조적인 근원을 뜻하고요. 그 근원의 주인, 그러니까 창조적인 어떤 학설을 만드는 사람이 되라라는 뜻입니다. 남자 이름 7위, 이한. 아까 전에 이제 기쁠 이자는 말씀드렸는데 여자 이름 지을 때 이한, 남자 이름은 이한이 어떨까 싶네요. 이 크고 넓을 한자라고요. 크게 날개를 펼친 형상입니다. 그래서 큰 날개를 펼쳐 즐거운 세상을 만들어가라. 이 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자는 학운이 가장 높을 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이자를 사용하면 좀 아이들이 총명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관운이 많으면 다스릴 이자를 많이 쓰게 돼요. 예. 왕이 마을을 다스리다라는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재운이 많으면 어떤 글자를 쓰면 될까요? 예. 예, 이로울 이자. 별을 베는 도구. 그래서 별을 계속 베니까 그 별을 쌓아서 부가 축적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발음이지만 다른 한자를 사용하는 것은 그 아이가 관운이 많은지 재운이 많은지 학운이 많은지에 따라서 달리 배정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남자 이름 6위 은찬, 성할 은자에다 빛날 찬자, 성대한 축일을 은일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성대한 축일에 밝게 빛나는 사람이 되라. 예. 5위 준서, 깊을 준자, 상서로울 서자, 깊다라는 의미, 생각이 깊다. 예. 성품이 깊다라는 뜻이고요. 상서롭다라는 것은 좋은 일이 항상 그 아이에게 따라온다라는 뜻이 됩니다. 성품이 깊고 삶에 상서로움이 늘 따르는 사람이 되라. 준서 5위에 배정을 해봤습니다. 다음 4위 민성, 화할민자, 정성성자, 정성성자, 예, 말씀언자 플러스 이룰 성자입니다. 말을 이루다, 자기의 성실함으로 말한 것을 이뤄내는 사람이 바로 정성성자 이렇게 되고, 예, 성품이 그러니까 정성스러운 언행으로 늘 화평한 세상을 만들어라. 예. 말한 것을 이루는 사람은 화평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민성 4위에 위치해 봤습니다. 남자 이름 3위 지호, 지혜지자. 예, 올해는 지혜의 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하늘 호자, 예, 하늘은 강건합니다. 한글은 진리를 뜻합니다. 그래서 밝은 지혜와 강건한 기상으로 세상을 밝게 비추라 라는 뜻이 남자 이름 3위 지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남자 이름 2위 예준, 지혜의 가장 높은 곳에 닿아라. 예, 슬기의 자, 높을 준자, 슬기의 가장 높은 곳, 예, 지혜의 가장 높은 곳에 닿아라. 큰 학자가 되라 라는 뜻입니다. 예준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대망의 1위 한번 알아볼까요? 남자 이름 대망의 1위, 이끌도자, 일륜윤자, 도윤. 이 도윤을 2021년 남자 이름 1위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쓰셔도 좋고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많이 엄마 아빠들이 이 이름을 2021년도에 태어난 아이들한테 사용하지 않을까 싶고요. 일륜의 발음법으로 세상을 이끌라. 이 윤자는 사람이 서로 서로 마주 손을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함께 손을 잡고 그 사람들을 모두 올바른 곳으로 이끌어 가라. 더 행복한 곳으로 이끌어 가라 라는 뜻이 도윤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혼자 잘 사는 사람이 아니라 더불어 같이 사는 세상을 만드는 그런 리더가 되라는 뜻이 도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자 이름 1위부터 10위까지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도윤, 예준, 지호, 민성, 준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은찬, 이한, 주원, 우현, 로운 이렇게 보셔도 돼요. 여자 이름 때처럼 지한, 뭐 우원, 로현 뭐 이런 식으로 앞과 뒤에 글자들을 좀 엄마 아빠가 조합해서 더 좋은 이름을 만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추천 이름이니까 여러분 한번 이름 지을 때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자, 제가 엄마 아빠들한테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이름은 어떤 이름입니까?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이름은 내가 내 이름에 자부심을 가지고 살면 그 이름이 가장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신축년 새해 여러분의 아이들이 자기 이름에 자부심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좋은 이름 지어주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